안녕하세요. 충남경제진흥원 윤종현 대리입니다. 저는 오늘 천안 소노벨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충남 해외사무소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가 열리는 날이기 때문인데요. 오늘 행사에서는 칠 개국 해외사무소와 사 개국 해외통상 자문관이 직접 발굴하여 초청한 바이어들과 충남 기업들 간 특별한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충남 경제 영토 확장을 위한 새로운 기회가 될 오늘, 개회식 현장부터 함께 살펴보실까요? 충남 기업과 현지 바이어 간 일 대일 상담을 지원하는 이천이십오 년 충남 해외사무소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는 칠월 일일과 이일 양일간 천안에서 진행되었는데요. 그 시작을 알리는 개회식에는 충청남도 김태훈 도지사를 비롯한 칠 개국의 해외사무소장, 사 개국의 해외통상자문관과 총 십일 개국 바이어, 도내 수출 희망기업 이백오십 개사 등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수출 상담회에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단연 행사 규모인데요. 특히 올해는 바이어 초청 국가를 작년 오 개국에서 십일 개국으로 대폭 확대했습니다. 칠 개국 충남 해외사무소 소재 바이어뿐만 아니라 충남 해외통상자문관을 통해 호주, 멕시코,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바이어도 초청해 충남 기업의 해외 시장 개척 기회 및 수출 시장 다변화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수출 상담회에 참여한 도내 수출 희망 기업 또한 작년 백칠십 개사에서 올해 이백오십 개사로 대폭 확대하여 충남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 기회를 더욱 폭넓게 마련했습니다. 진흥원은 수출 상담회에 앞서 지난 이월 해외 사무소장과 통상자문관과 함께 기업의 시장성 평가와 기업 및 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해외 시장 진출 상담회를 진행했는데요. 이번 수출 상담회에서는 지난 상담 결과와 기업 신청 정보를 바탕으로 충남 기업과 수출 성과를 낼 수 있는 실질적 구매 바이어를 초청하는 데 집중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어떤 효과를 내었는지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청남도 미국 사무소장 최원입니다. 저희 미국 사무소는 지난 일월 십삼일 캘리포니아 엘에이에 개소해서 이제 막 출발 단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번 행사를 준비하시면서 가장 중점적으로 준비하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이번 행사가 그 바이어 매칭 행사잖아요. 그래서 잘 맞는 바이어를 그 셀러에게 연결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에 있는 다양한 산업군이 있는데 식품군, 화장품군, 뭐 산업재군이 있는데 바이어와 셀러를 가장 적합하게 매칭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예.
앞으로의 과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희 미국 사무소가 개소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제가 다양한 분야의 많은 바이어들을 아직 확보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현장을 발로 많이 뛰면서 다양한 바이어들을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저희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아, 충청남도 인도네시아 아, 사무소의 하원정 소장입니다.
이번 행사를 준비하시면서 중점적으로 준비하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번 행사가 이제 이 회차 행사인데, 이번에 특별히 인도네시아 사무소에서는 가공식품 그리고 화장품, 뷰티 쪽에 좀 바이어들이 많이 모시고 왔고요. 또 추가로 어, 두 개의 유통사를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수입업자뿐만 아니라 직접 이제 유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혹시 앞으로의 과제가 있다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실까요?
저희 뭐 목적은 하나인 것 같아요. 우리 도내 기업들이 네. 수출 판로를 여는 건데, 그거는 자주 만나게 해드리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이제 해결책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매칭을 하더라도 상담회가 한 번 있으면 다음번에 화상회의, 또 따-, 다른 기회가 있으면 또 연-, 연이어서 만나서 자주 만나면 또 어떤 판로가 열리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수출로 이어지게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Terima kasih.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Uh, silakan kenalkan sendiri.
Oh ya, nama saya Arif, saya dari Indonesia, saya dari perusahaan B K A Indonesia.
이번 행사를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Oh ya, saya dapat penawaran ini dari Cepa ya Pak ya, dari timnya Pak Ha untuk datang ke Chungnam untuk bisnis matching ini. Oh, rasanya sangat luar biasa ya. Kami dari buyer juga sangat terbantu karena banyak perusahaan-perusahaan yang bisa kita pilih untuk bisa kita masukkan ke Indonesia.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atas interviewnya.
Ya, sama-sama, terima kasih juga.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해가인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성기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하시면서 뭐 조언을 얻거나 해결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먼저 기업인들은 다 거의 비슷한 마음일 것 같은데 새로운 판로, 새로운 나라를 찾자라는 게 가장 첫 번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현재 지금 나가고 있는 데도 있지만 그래도 또 새로운 데를 찾는 게 뭐 대표들이 해야 되는 <laughs> 숙제 아니겠습니까?
네.
네, 저도 그 무거운 마음을 갖고 왔습니다.
네.
네. <laughs> 음.
어, 이번 행사를 참여하시면서 혹시 소감은 어떠셨는지.
어, 저희가 이번에 두 번째 참여를 하는 업체인데 작년에 비해 훨씬 규모도 커지고 음.
네.
또 바이어분들도 너무 탄탄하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네. 와서 좀 많이 놀랐어요. 오, 이게 또 이렇게 바뀌는구나.
아,
그래서 세 번째도 기대가 되고 또 이번에 왔을 때 또 좋은 바이어를 만나면 참 좋겠다라는 네, 아, 포부를 갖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수출 상담회 현장에서 해외 시장 진출을 향한 충남 기업들의 뜨거운 열정과 해외 바이어들의 깊은 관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충남 기업들의 수출 판로 확대를 위한 기반이자 세계 시장 진출을 위한 새로운 발판이 되길 기대합니다. 충남경제진흥원은 수출 상담회 이후로도 참가 기업의 지속적인 모니터링 및 후속 관리를 통해 수출 실적 등 실질적인 성과가 창출될 수 있도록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충남경제진흥원 윤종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충남경제진흥원은 인도, 베트남, 인도네시아, 일본, 독일, 미국, 중국의 총 칠 개국의 해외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해외 사무소 홈페이지에서는 일 대일 온라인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 진출 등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충청남도 해외사무소 홈페이지나 공사일 사공사 일삼오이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